자, 이제 레위기 26장을 마무리하면서 복과 저주에 대하여 말씀을 하시고는 오늘 보니까 무언가를 결정해라, 이 부분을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오늘 제목이지요. 나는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 됨이니라. 우리 하나님이시니까, 여러분의 하나님이시니까 오늘 복과 저주가 있다, 너희가 결정해라 말씀을 하는 거예요. 자, 오늘 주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 아멘하여 받으셔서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여러분은 예배에 성공하여 인생을 성공시키는 우리 사랑하는 진천의 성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복과 저주입니다. 자, 레위기 26장은 신명기 28장과 함께 복과 저주에 대한 내용을 다루는 본문입니다. 지금까지 모세를 통해서 순종할 율법의 규례들을 주셨는데 결론적으로 26장에서 말씀하시는 것은 지키면 내가 이러이러이러한 복을 줄 것이고 너희가 지키지 않으면은 이러이러이러한 저주를 줄 것이다. 이걸 선언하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본문 3절 말씀을 보니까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자, 3절 말씀부터 순종할 때의 복이 나옵니다. 자, 순종할 때 어떤 복을 받느냐, 이걸 말씀하시는 건데 지금 시간 관계상 눈으로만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4절에서부터 5절 말씀을 보면은 철 따라 비를 주셔서 풍성한 수확물을 가나안 땅에서 얻게 되고 평안하고 안전한 삶을 살게 된다 말씀하고요. 6절에서부터 8절은 너희를 두렵게 할 대적들이 없고 다른 민족들에게 쫓겨다니지 않고 강한 나라가 될 것이다 말씀하고요. 9절에서부터 11절은 백성들은 번성하고 창대하게 될 것이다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12절에서부터 13절, 이게 가장 큰 복이에요. 12절에서부터 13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니라. 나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어 그들에게 종된 것을 면하게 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내가 너희의 멍에의 빗장을 부수고 너희를 바로 서서 걷게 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자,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셔서 그들 중에 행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모든 나라와 백성들이 저 백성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백성이구나, 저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이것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 13절에서부터 점점 이렇게 올라가다가 최고조로 향해서 받는 최고의 복이 뭐냐? 임마누엘이라는 것입니다.
저 백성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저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나는 불신자인데 저 사람을 보니까 하나님이 살아있다는 것이 내가 보여지는구나. 임마누엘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에 우리 삶에 복이 임하고 우리의 대적들이 꺾여지고 우리가 번성하게 되고 장대하게 되는데, 우리가 누릴 최고의 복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며 우리 중에 행하시는데 우리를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이 드러나게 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 떠나서 온 문제잖아요. 우리 인생의 최고의 복이 뭐냐? 하나님과 교제하는 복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미 그러한 복을 받고 있습니다. 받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순간부터 그리스도의 영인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해 계십니다. 우리가 말씀 붙잡고 순종할 때 하나님과의 교제가 깊어지는 거예요. 깊어지는 거예요. 순종할 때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복을 날마다 날마다 누리는 우리 사랑하는 진천의 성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14절부터 불순종할 때 저주가 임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어떻게 시작을 하는지 14절 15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4절 15절 시작.
그러나 너희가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여 이 모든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규례를 멸시하며 마음에 내 법도를 싫어하여 내 모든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배반할진대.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속일 수 없는 것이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laughs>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이유가 뭘까요? 이유가 뭘까요? 시간이 없어서입니까? 아니면 마음이 없어서입니까? 형편이 정말 안 되는 겁니까? 마음이 안 되는 겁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규례가 너무 많고 어려워서가 아니라 우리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을 싫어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너무 복잡하고 어려워서가 아니라 실제로 너희 마음에 다른 거 담겨 있잖아. 다른 거 하고 싶잖아. 그걸 말씀하고 있어요. 창세기 3장에서부터 사단이 속임수로 자꾸만 여러분 나중심의 메시지를 우리 안에 던져 넣는데, 우리는 그때부터 지금까지 마음으로 자꾸만 속고 마음을 자꾸 뺏깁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정확하게 알고 계세요. 우리 마음에 말씀 두기를 싫어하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고 싶어하는 것. 그래서 순종하지 않을 때 받는 저주가 복과 여러분 비교를 해서 2배 정도 많지요. 14절에서부터 39절까지입니다.
많지요? 여러분 보면은 참 읽기도 괴로운 부분들이 쭉 나오는데 이것도 그래도 우리가 보니까 쭉 나열해서 한번 보도록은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불순종의 대가로 질병으로 쇠약하게 되고 전쟁에서는 패배하게 되고 가뭄과 기근으로 수확물을 제대로 얻지 못하게 되고 들짐승으로 인해서 아이들과 어린 가축들이 위협받고 땅은 황폐하게 되고 굶주림과 포위당하는 일이 일어나게 되고 전쟁의 포로로 끌려가고 나라는 망하게 되고 예배를 드리지만 예배가 받아들여지지 아니하고 결국은 비참하게 자녀의 살을 먹게 될 것이다. 너무 비참하지요. 여러분 그냥 내용만 듣고 있어도 이러한 흐름 속에서 사람들이 얼마나 몸부림을 치면서 치열하게 살아남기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지 그게 상상이 되는데 아무리 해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 떠나서는 너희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너희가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특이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중간중간에 계속해서 반복되는 문구가 나오거든요. 복 말씀할 때는 없었습니다. 복 말씀할 때는 그냥 복만 계속 선언하시는데 저주 부분에서는 반복되는 문구가 나옵니다. 18절, 21절, 23절, 24절, 27절, 28절 이렇게 반복되는 것이 나옵니다. 너희가 이런 일을 당하여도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내게 대항할 것이다. 요 문구가 반복적으로 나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 하니까 나는 너희에게 사실 저주 내리기 싫으니까 이 경고를 듣고 돌아오라는 거예요. 이거 듣고 깨달으면 돌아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하나님의 본심입니다. 너 한번 고생해봐라. 네 한번 망해봐라. 그래야 정신 차리지. 이게 아니라 돌아와서 복을 누리라는 거예요. 복이 있고 네 앞에 저주가 있는데 그 복을 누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이렇게 여러 번이나 간절하게 하나님이 경고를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가나안에 들어가서 끝까지 불순종합니다. 그리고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이 모든 저주를 다 받지요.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끌려갑니다. 여러분 그런데 문제는 이런 어리석음이 반복이 되면 안 되는데 우리의 삶에서 반복이 되면 안 되는데 여전히 반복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타락한 우리 인간의 근본이 있고 사단의 종노릇하고 있는 우리 인간의 영적 상태가 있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말씀을 자꾸 거부합니다. 믿기는 믿어요. 하나님도 믿고 말씀도 믿고 믿기는 믿는데 자꾸만 밀어내게 되고 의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40절, 41절, 42절 말씀, 40절, 41절, 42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0절, 41절, 42절 시작.
그들이 나를 거스른 잘못으로 자기의 죄악과 그들의 조상의 죄악을 자복하고 또 그들이 내게 대항함으로 나도 그들에게 대항하여 내가 그들을 그들의 원수들의 땅으로 끌어갔음을 깨닫고 그 할례받지 아니한 그들의 마음이 낮아져서 그들의 죄악의 형벌을 기쁘게 받으면 내가 야곱과 맺은 내 언약과 이삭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며 아브라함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고 그 땅을 기억하리라. 아멘.
자, 여러분 여기 중요한 내용들이, 자, 여기 회복의 메시지지요. 여기 중요한 내용들이 죄는 뭐냐? 하나님께 대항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는 여러분 절대로 과정이 되면 안 돼요. 죄는 하나님께 대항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음이 높아진 교만한 상태예요. 그런데 자기의 죄를 깨닫고 마음이 낮아져서 죄악의 형벌을 기쁘게 받으면 46절에 무엇을 말합니까? 내가 언약을 기억하고 언약을 기억하고 언약을 기억하고 언약을 기억하리라. 그걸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로마서 5장 8절 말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그랬어요. 우리 스스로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한 그 죄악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기를 낮추시고 죄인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우리가 받아야 할 그 죄악의 모든 형벌을 다 기쁘게 받으셨어요. 그리고는 말씀을 다 이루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요한 1서 1장 9절 말씀이지요. 만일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우리가 말씀을 통해 내 죄를 깨닫고 내가 돌이키면 오늘 여기 말씀처럼 언약을 기억하고 언약을 기억하고 언약을 기억하고 언약을 기억하리라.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이제 우리는 뭐 하면 됩니까? 이 완전한 복음의 축복 속에 있는 우리가, 완전한 구원의 축복 속에 있는 우리가 무엇 하면 되겠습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며 내가 힘을 얻고 위로받는 그 안식의 시간을 가지면 됩니다. 내 삶에 여러분 문제가 투성이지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과 함께 쉬면서 우리가 샬롬을 얻고 평안을 얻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입니다. 여러분, 사명 가지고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서 모든 성경이 다 그렇지만은 레위기 역시 여러분 율법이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셨고 이미 다 완성을 하셨기 때문에 레위기는 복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겠다, 복을 주겠다, 생명의 복을 누리게 하겠다 약속하시는 복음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가 만들어졌지만 우리 인간이 범죄하고 타락한 후에 무엇이 없어졌습니까? 안식이 없어졌어요. 하나님과 함께하며 내가 힘을 얻고 내가 위로받는 그 안식의 시간이 내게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삶에 뭐가 없습니까? 평안이 없고 샬롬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 인간을 위해서 하나님이 계명을 주시고 말씀을 주셔서 안식일을 정해 주셨어요. 그리고 보면은 안식년을 정해 주셨고 희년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그 모든 것을 완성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에게 어떤 복을 주셨습니까? 오늘 본문에 삶의 복도 주시고 일의 복도 주시고 육신의 복도 주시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 중에 행하시는데 우리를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드러나고 증거되도록 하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 지금부터 우리의 사명이 뭐냐? 그 하나님과 함께 쉬면서 내가 힘을 얻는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 안식하며 내가 평안을 얻는 거예요. 우리 옆에 계신 분들에게 고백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며 힘을 얻읍시다. 시작. 지금 그러고 계시는 분들 있지요? 하나님과 함께하며 평안한 분들이 지금도 있지요? 하나님과 함께하며 평안함을 내가 얻어야 돼요. 자, 여러분, 그래서 두 번째로 이 중요한 결정이 남았습니다. 레위기가 이제 끝나는 시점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결정하라는 거예요. 복과 저주를 말씀하시고 저주 가운데 있지만 다시 회복케 할 그 메시지를 약속을 하시면서 결정하라는 겁니다. 너희 결정해라 이제. 1절과 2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1절 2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지니 조각한 것이나 주상을 세우지 말며 너희 땅에 조각한 석상을 세우고 그에게 경배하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임이니라. 너희는 내 안식일을 지키며 내 성소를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여기 보니까 중요한 말이 나옵니다. 자기를 위하여. 여러분, 하나님을 위해 할 것인가, 나를 위해 할 것인가, 오늘 결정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항상 우리에게는 사실 이게 가장 큰 유혹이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뒤에 보면은 우상 이야기, 석상 이야기, 주상 이야기 쭉 나오는데 사실 여러분, 우상이냐 석상이냐 주상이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상이든 주상이든 간에 의도가 뭐냐? 자기를 위해서입니다. 나를 위해서 만든 우상입니다. 그런데 내가 나를 위해서 사는 것이 사람의 본능인데 그게 왜 잘못되었습니까? 우리가 늘 말씀을 드리잖아요. 아무리 아무리 포장해도 결국은 뭐냐? 창세기 3장입니다. 나를 위해 창세기 3장입니다.
오늘 예배 시간에 아주 신이 나는 것 같습니다. <laughs> 평상시에 우리가 점심때쯤 돼가지고 예배 오면 점심때쯤 돼가지고 교회 오면 교회 앞마당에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막 이래 일어납니다. 옆에 식사하러 오신 분들이 와가지고 막 담배를 피시는데 막 구름 기둥 불 기둥이 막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쫙. <laughs> 어디까지 했지요? 구름 기둥. 자, 여러분 창세기 3장입니다. 내가 나를 위해 살아가는 것은 우리 인생, 우리 인간의 본능인데 그게 왜 잘못된 것일까? 아무리 포장해도 창세기 3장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내가 내 인생의 핸들을 쥐고 있는 상태입니다. 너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는 그 사단의 속임수에 속아가지고 하나님께 불순종하게 된 사단의 메시지, 나중심입니다. 나중심. 그래서 나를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믿는다 믿는다 말은 하지만 사실 하나님을 안 믿습니다. 한 믿기는 하는데 삶의 여러 조건과 형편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의심이 많아요. 그러니 그 마음에 말씀 두기를 싫어하고 자기가 원하는 것을 자꾸 하고 싶어합니다. 그래서 나를 위해서 내가 신앙생활하는 것, 하나님은 그것을 우상숭배라고 이미 결정하셨습니다. 그래서 너희도 결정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결정하셨는데 결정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야고보 1장 6절 말씀에 보니까 이런 사람은 구하여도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이 없고 은혜가 없고 그 삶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하지요. 그러니 결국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떻게 됩니까? 무기력, 집착, 중독이 찾아와요. 그래서 결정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 살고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이 너를 인도하시고 책임져 주시는데 너는 그런 삶을 살아갈래? 아니면 너 자신을 위해서 뭔가를 계속 만들어내면서 너 자신을 위해 사느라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막 안달복달하며 그렇게 네 수준만큼 그렇게 살아갈래? 하나님 오늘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지요? 하나님은 다른 사람의 하나님이 아니라 여러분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남의 하나님이 아니라 너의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본문 1절 2절에도 나는 하나님 여호와임이니라 반복적으로 나옵니다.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에게 너 자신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을 위해 한번 살아보지 않을래? 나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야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옆에 계신 분들에게 한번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세요. 시작.
잠도 좀 깨세요. 시작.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두 번째, 또 무엇을 결정하라고 하시느냐? 너 순종하며 살아갈래? 불순종하며 살아갈래? 여러분, 3절 말씀에 너희가 내 규례와 내 계명을 준행하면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글 성경으로 보면은 이렇게 간단하게만 되어져 있는데 준행하면이라는 말이 샤마르라는 말입니다. 아마 성경 어플로 원어를 딱 찍으면 샤마르라고 하는 동사 하나밖에 안 나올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원문으로 보면은 샤마르, 할라크, 아사 그래가지고 동사 세 개로 다 나뉘어져 있어요. 뜻이 뭐냐고 하니까 할라크는 걷는다는 말입니다. 걸어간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걸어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사, 행한다는 거예요. 뭔가를 내가 만들어서 해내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샤마르, 이건 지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준행한다라고 하는 말은 말씀 안에서 내가 걸어가고 말씀을 지키며 주신 말씀대로 일을 만들고 행하면서 내 삶을 통해 이루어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준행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3절에서 말하는 준행해야 될 내 규례와 계명이 무엇입니까? 지금까지 레위기에서 말씀하셨던 모든 제사법과 정결법과 절기들까지 지금까지 레위기에서 말씀하셨던 모든 것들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것을 그리스도께서 완성하시고 성취하셨어요. 그리스도께서 완성하시고 성취하신 모든 것들입니다. 그러니 우리 인생이 누려야 될 이 모든 축복이 누구 안에 있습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우리 인생이 누구를 떠나면 저주가 됩니까? 그리스도 떠나면. 그리스도를 모르고 그리스도를 떠나 있으면 그게 저주예요. 여러분, 모든 말씀에 순종하시고 우리를 위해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과 기도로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시고 그 안에 뿌리를 내리고 세움을 받아 믿음 위에 굳건하게 감사함을 넘치게 하는 우리 사랑하는 진천의 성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14절과 19절 이 저주 부분을 보시면은 너희는 변할지 몰라도 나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지요? 말씀을 통해 깨닫거든 언제든지 돌아와라. 나는 바뀌지 않는다는 겁니다. 너희가 깨닫거든 언제든지 돌아와라. 너희의 나라가 망하고 너희가 포로가 되어도 너희가 깨달으면 내가 회복시켜 주겠다. 나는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 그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늘 흔들리고 달라져도 하나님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도 없고 변심도 없고 신실하세요. 그래서 우리 믿음의 소망이 여기 있는 것입니다. 여기 있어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없다. 여러분, 허드슨 테일러가 믿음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매달리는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변치 않고 달라지지 않고 언제나 신실하신 하나님을 붙잡고 이번 한 주간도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진천의 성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